과민성 방광을 겪고 있는 분들 중에 자신이 겪고 있는 증상을 질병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사람은 많지만 실제로 치료를 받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치스럽다는 이유로 병원 방문을 꺼리기도 하는데요. 조기에 치료하지 않으면 치료가 어려운 만성으로 진행될 수 있는 만큼 치료에 보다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배양규 원장입니다. 네, 대개는 현재의 불편한 배뇨 증상이 나이가 들어서 나타나는 당연한 증상으로 받아들였어요. 병원을 방문하지 않게 되는 경우가 많고, 요즘은 많이 줄어들긴 했지만 아직도 배뇨와 관련된 증상에 대해서는 수치심을 가지는 경우가 많았어요. 가능하면 드러내지 않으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절박뇨, 빈뇨의 증상을 가지고 있는 다른 질환들과 감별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척수나 중추신경 장애로 인한 신경인성 방광이나 간질성 방광에서도 빈뇨나 절박뇨의 증상이 올 수도 있고요. 특히 방광암의 일부에서도 비슷한 증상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정확한 감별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심각한 질환의 진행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네, 비교적 간단한 행동요법이나 약물치료에도 반응을 잘 합니다. 가능한 치료의 종류도 아주 많은데요. 여러 종류의 치료를 시행할 수는 있지만은 증상이 심해졌다가 약해지는 것을 반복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비교적 재발을 잘하기 때문에 환자는 쉽게 치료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방광훈련법이 있고요. 병원을 방문하게 되면 약물요법이나 전기자극치료 등 다양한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약물은 비교적 간단한 것으로 복용이 아주 쉽게 만들어져 있고요. 전기자극이나 바이오피드백 같은 치료는 요즘은 병원을 방문하지 않고도 치료할 수 있는 소형 기계도 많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방광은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많지 않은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먼저 소변을 두 시간 내에 자주 본다면 요의를 느끼더라도 바로 배뇨하지 말고 조금씩 늦추는 방법입니다. 물론 처음은 쉽지 않은데요. 조금씩 단계적으로 배뇨 간격을 늘려가면 생각보다 힘들지 않게 치료가 됩니다. 약 일 내지 이 주의 배뇨 간격을 삼십 분씩 늘려서 전체적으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에 한 번씩 소변을 볼 정도가 된다면 성공적으로 보면 됩니다.
그리고 소변이 너무 급한 경우, 급박뇨나 절박뇨의 경우는 요의를 급하게 느끼면 즉각적으로 바로 배뇨를 시도하지 말고요. 항문 주위 근육을 강하게 수축한다든지 다른 생각을 해서 급한 시기를 넘기고 본인의 의지대로 배뇨를 하게 하면 치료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개 카페인이나 캡사이신, 알코올, 탄산 등은 이제 방광의 배뇨근을 많이 자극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으로는 커피나 차, 그 음주, 탄산음료 등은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고요. 또 지나치게 자극적인 음식도 피하는 것이 과민성 방광의 증상을 악화시키지 않는데 도움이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우선 골반 내 염증성 질환이나 변비가 있다면 적극 사전 치료를 하는 것이 좋고요. 또 복압을 증가시킬 수 있는 비만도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심리적으로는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배뇨에 대한 문제가 있다면 숨기지 말고 조기에 적극 치료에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